장민호의 행복의 눈물이 떨어졌다. 슬픔이 아닌 너무 큰 행복 때문에 흘러내리는 눈물이 있다. 그 눈물은 인간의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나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대신 전한다. 장민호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다. 오랜 세월의 노력과 기다림 끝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서 있던 그날, 그는 마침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맞이했고 그때 흘린 눈물은 진정한 행복의 눈물이었다. 그 한 방울의 눈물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무대 위의 장민호는 언제나 강인하고 침착한 사람이었다. 따뜻한 미소, 차분한 목소리, 흔들림 없는 시선으로 그는 언제나 자신을 지켜왔다. 그러나 그 화려한 무대 뒤에는 오랜 세월 묵묵히 견뎌온 외로움과 고통이 있었다. 그는 수많은 고비를 넘어야 했고 때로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슬픔을 안고 살아야 했다. 그렇기에 그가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인생이 만들어낸 결정체였고 수많은 노력과 인내 그리고 사랑의 시간이 담긴 눈물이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던 순간 그는 모든 것을 보았다. 자신을 지켜봐준 가족, 함께 걸어온 친구들, 언제나 곁에서 응원해준 팬들, 그리고 무엇보다 평생을 함께할 사람의 따뜻한 미소. 그 순간 그의 가슴 속에 억눌러왔던 감정이 터져나왔다. 그가 견뎌온 모든 시간과 고독이 녹아내리며 오직 행복만이 남았다. 그 눈물은 감사의 눈물이자 사랑의 눈물이자 새로운 시작의 눈물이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진정한 남자는 행복해서 울 때가 가장 강한 순간이라고. 장민호의 눈물은 바로 그런 눈물이었다. 그것은 약함이 아닌 진심과 감사, 사랑이 담긴 눈물이었다. 그는 그 눈물을 통해 스스로에게 그리고 세상에 말하고 있었다. 이제 나는 행복합니다. 그의 눈물이 방송을 통해 세상에 비춰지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울었다. 그 눈물 속에는 수많은 감정이 녹아 있었다. 기쁨, 회한, 감사, 그리고 평온. 그것은 한 예술가가 평생 쌓아온 삶의 이야기이자 한 인간으로서의 진심이었다. 장민호의 행복의 눈물은 단지 한 사람의 감정이 아닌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메시지이기도 하다. 인생이 아무리 험난해도 진심으로 사랑하고 성실히 살아가며 마음을 다해 사람을 대하면 결국 행복은 우리를 찾아온다는 것. 행복은 늦게 올 수도 있지만 그만큼 깊고 진하게 다가온다. 그의 눈물은 그렇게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로 남았다. 그것은 화려한 무대 위의 순간이 아니라 한 사람의 마음이 진정으로 평화를 찾은 순간이었다. 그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그는 울었지만 그 눈물 속에는 웃음이 있었다. 한 방울의 눈물이 때로는 수많은 말을 대신한다. 장민호의 눈물 역시 그랬다. 그것은 그의 지난날을 모두 담고 있었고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다. 행복의 눈물, 그것은 그의 인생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선율이자 새로운 사랑과 평온의 장으로 이어지는 첫 걸음이었다.